안녕하세요. 이번에 신사동에서 친구랑 시간을 보냈습니다. 나가기 전 향수도 사용해주고 셀카도 좀 찍어주었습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올블랙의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이번에 착용한 가방은 굉장히 컬러감이 독특하더라고요. 벌써 신사에 도착을 했습니다. 가로수길은 역시 패션의 거리인 만큼 다양한 패셔너블한 느낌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친구와 감자전과 막걸리를 먹으러 왔습니다.
야, 신기하다, 감자전이.
지평 막걸리를 처음 먹어보는데 음, 막걸리임에도 증류주처럼 좀 깔끔하면서 먹기 좋더라고요. 친구랑 엄청나게 수다를 떨었는데 제가 표정이 정말 많더라고요. 먹다 보니 두 병을 먹게 되었습니다.
야, 이거 끌고 먹어.
신사전이라는 곳이었습니다.
아, 그래. 기억 좀 해라 이제.
그리고 어덜트 온리 라운지라는 펍을 방문했습니다. 다양한 칵테일과 음료, 주류, 음식, 그리고 분위기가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입니다. 데이트하시기도 좋고 친구분들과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카프레제와 칵테일 먹게 되었습니다.
해줘 돼. 먹어봐, 진토닉 딱 그냥 괜찮아, 내 것도. 맛있던데?
그리고 나와서 또 걷다가 여러 패션 스토어를 구경하고
얻어팔려. 진짜 못생겼다 내가 말했거든.
아, 진짜?
차가 몸통한.
마지막에 친구랑 한 잔 더 하고 마무리했습니다.